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 프레임을 활용해서 엑셀 파일의 자료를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column을 추출하는 방법과 조건에 해당하는 값을 필터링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 실습에서 사용할 데이터를 준비하기 위해서 엑셀 파일 하나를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강의 자료를 활용해 직접 엑셀 파일을 만들 수도 있지만 dictionary를 활용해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고 엑셀 파일로 내보내 보겠습니다. 강의 자료에 제시된 소스 코드를 복사해서 Colab에서 실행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Dictionary는 학번부터 거주 형태까지의 총 일곱 개의 column에 각각 열 개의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 dictionary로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하고 toExcel 함수로 student info 엑셀 파일을 생성하는 코드입니다. toExcel 함수의 옵션으로 엑셀 시트의 이름도 설정할 수 있고요. 데이터 프레임의 인덱스는 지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분간 이 엑셀 파일을 활용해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한 칼럼의 자료는 시리즈 형식으로 받아올 수 있는데요. 소스 코드를 복사해서 실행해보면 시리즈의 속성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개 이상의 열을 가져와 보기 위해서 자료의 소스 코드를 복사해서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이상의 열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리스트 형식으로 자료를 줘야 됩니다. 두 개 이상의 열 정보를 가져올 때에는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반환을 하게 됩니다. 소스 코드는 학번과 거주지 정보를 추출해서 new df 데이터 프레임으로 반환을 받았습니다. 이 데이터 프레임에 속성 정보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특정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조건이 한 개일 때와 두 개일 때 필터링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학년 학생의 성별과 거주지만 가져오고 싶다라고 할 때 조건은 학년 column이 삼 학년인 데이터만 가져와야 됩니다. 가져오고 싶은 데이터는 성별과 거주지가 되겠습니다. 자, 코드의 첫 번째 줄은 디에프의 대괄호 안에 조건식이 들어갔습니다. 먼저 조건식은 디에프의 학년 column의 모든 값에 대해 삼과 같으면, 그러니까 학년이 삼 학년이면 참, 아니면 거짓이 기록됩니다.
바깥쪽의 df 안에는 이 참과 거짓 정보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 중에서 참인 행만 골라서 new 디에프에 전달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삼 학년인 학생의 정보만 뽑아낸 후에 성별과 거주지만 추출해서 result에 넣으면 두 명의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이 두 개 이상일 때에는 조건식을 별도로 만들어서 넣어주는 게 소스 코드를 작성하기에 편리한데요. 첫 번째 줄은 df 안에 넣어줄 조건식을 먼저 만들어서 컨디션에 넣는 코드입니다. 학과는 컴퓨터공학과이고 거주지는 서울인 조건에 따라서 모든 행에 대한 참과 거짓 정보가 컨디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디에프에 이 컨디션 조건식을 넣으면 참인 행만 뽑아서 new 디에프에 담습니다. 코드를 복사해서 실행시키면 필터링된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특정 column의 자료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데이터 프레임의 대괄호 안에 column 이름을 주면 되는데 리스트 형식으로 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하나일 경우에도 리스트 형식으로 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조건에 해당하는 값만 가져오고 싶다라고 하면 df 안에 조건식을 넣어주면 되는데 디에프가 중첩되는 것도 그렇고 조건식도 그렇고 코드가 다소 복잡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실제 엑셀 파일을 활용해서 그리고 이 코드를 응용해서 몇 번 연습해보면 익숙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